살 빠지는 오나오 레시피 안녕하세요. 저는 이 오트밀을 사용했고요. 오늘도 재료들은 설명란에 넣어 놓을게요. 전날 밤에 만들어 놓으니까 바쁜 아침에 먹기에도 좋고 최소 4-5시간 냉장고에서 숙성 후에 먹으면 되는데 저는 만들어 놓고 그 다음날 약속 생겨서 이틀이 지난 어쨌든 오트밀 적당량 넣어주고요. 치아시드 한 스푼 넣고 아몬드 브리즈도 90ml 한 팩 다 넣었어요. 약간 아몬드 우유를 많이 넣었나 싶어 오트밀 2스푼 정도 추가하니까 두 명이서 <laughs> 먹기에 괜찮은 양이 됐더라고요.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꺼냈고요. 이 오나오 베이스에 토핑 얹어줄 건데 유청 뺀 그릭요거트 넣어야 하는데 유청 분리를 못해서 대강 2스푼 정도 요거트 넣고 와일드 블루베리 넣고 바나나 한 개 썰어 올렸어요. 땅콩버터 위에 바르고 집에 있던 해바라기 씨도 뿌렸는데 이거 아랫부분이 약간 카스테라 빵처럼 퐁신퐁신하고 진짜 맛있어서 거부감 없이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. 치아씨드가 들어가서 포만감도 좋아요. 맛있게 먹었고 다이어트에 딱입니다. 살 빠지는 오나오 눌러주세요. 구독.